반갑습니다. 창원고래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SJM홀딩스입니다. 에스제이엠 등을 주요 자회사로 보유한 지주회사죠. 특히나 요즘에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이 전기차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회사가 향후 전기차 시대에 자동차 부품 기업으로서의 입지를 다지고자 하는 그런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이엘 튜브 기술을 개발한 엠에이치 기술 개발에다가 이제 지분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경영권까지 이제 획득을 했죠. 전기차 시장이 앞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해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고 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해서는 꼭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원칙적으로 또 바닥권이기 때문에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많고 뭐 우리에게 충분한 수익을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구독자들과 함께하는 그 텔레그램 방이 있거든요. 이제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이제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목 추천을 좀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적인 뉴스는 다 배제를 하고 살펴봐야 될 종목 위주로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각종 자료를 정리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드릴 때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 자료만 가지고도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기는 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저희는 웬만하면 이제 단타는 잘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단타가 이제 직장인들에게 잘 적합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단타는 변동성이 심한 자리에 들어가서 또 그때그때 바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갈 때 좀 효율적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본인의 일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때 대처를 못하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단타를 안 했으면 좋겠고, 저희들도 웬만하면 추, 어, 권해드리지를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리는 종목들은 대부분 서윙 또는 이제 중장기 그런 관점으로 어, 좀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한 번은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종목 위주로 엄선해서 좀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매매하는 거하고는 조금은 다른 그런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이제 때론 공격적으로 매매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안전한 자리, 변동성이 적은 자리에 공략해서 변동성이 커질 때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안정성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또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잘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이제 어, 언급해드렸던 유진투자증권이 이제 지난주 어, 화요일이었죠. 화요일 날 이제 급등 흐름이 조금 나왔었고, 이건 또 계속 좀 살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바로 매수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구산업 같은 경우도 이제 영상으로도 만들어 드렸었는데 이때 이제 만들어 드렸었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었고 중간중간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한국석유도 우리가 이제 채널 만들고 두 번째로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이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최근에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산은 텔레그램 방에서 걸쳐서 두 번에 걸쳐서 어, 언급을 하고 또 추천을 해드렸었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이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좀 더 살펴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뭐 동구 바이오 제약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고 급등 흐름이 나왔었죠. 한번 꼬리 달리고 내려왔었고, 근데 지금 다시 한번 관심을 가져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백사십팔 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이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에스엔티 에너지죠. 우리가 여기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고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텔레그램 방에 알려드린 대로만 이제 대응하시면 충분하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시장이 안 좋죠. 코스닥에 대해서도 좀 계속 언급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시장이 완벽하게 돌아선 건 아니거든요. 여기서 확실하게 이제 돌아서야 우리가 좀 편안한 마음으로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시장은 좀 지켜볼 필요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삼화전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죠. 영상으로 이제 분석을 해드렸거든요. 근데 오전에 우리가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그날 오전부터 계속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중간중간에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가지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신성 이엔지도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이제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죠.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드린 종목은 대부분 이런 흐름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굉장히 많은 종목 추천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좀 엄선해서 살펴볼 만한 것들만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하고 또 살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을 좀 해주시고 어, 고정 댓글에 우리가 어, 링크를 하나 걸어 놓겠습니다. 텔레그램 링크를 하나 걸어 놓을 테니까 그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클릭해서는 바로 이제 들어오실 수 있어요. 어차피 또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무료로 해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상반기 때는 어쨌든 계속 무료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충분하게 알아갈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까지만이라도 무료로 잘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설명란에도 우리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휴대폰으로 화면으로 이렇게 세로 화면으로 보면 영상이 나오잖아요. 영상 밑에 자세히 보면 이제 제목이 있을 거고, 제목 밑에 자세히 보시면 이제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상세 설명란이 쭉 나오죠. 그 상세 설명란에다가 저희가 또 텔레그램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이 링크를 클릭해서 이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오시든지 설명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해서 오시든지 어떤 방법으로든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클릭해서 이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구독을 근데 그 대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같이 성장해가기 위해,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SJM홀딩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한번 먼저 볼게요. 그 속에서 어떤 흐름인지를 좀 살펴봐야 되거든요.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죠. 그 박스권에서 지금 현재 저점 구간에 있거든요. 또 의미 있는 게 최근에 거래가 굉장히 잘 들어왔고, 결국 이제 이 전기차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기차 부분 때문에 이제 거래가 굉장히 잘 들어온 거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박스권이기 때문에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 거래, 거래도 굉장히 잘 들어왔고 세력이 들어온 흔적이죠. 그리고 이렇게 저점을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흘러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대응을 잘 해가야 되는 거예요.
세력 입장에서는 그들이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세력의 의도, 움직임을 계속 살펴보면서 공략해 갈 수밖에 없어요. 어떤 단편적인 뉴스라든지 정보만 가지고 매매를 하면 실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세력 같은 경우는 그 뉴스 하나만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뭐 제반 사정 모든 것을 다 고려해서 이제 끌어올리거든요. 근데 우리 개미들이 이 모든 사정을 다 알 수는 없어요. 개미들 입장에서는 표면적으로 나타나 있는 그런 정보들만 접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들의 생각과 세, 세력의 생각이 좀 다르, 다를 수도 있죠. 그렇게 다르게 되면은 우리가 굉장히 투자할 때 좀 힘들어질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백 퍼센트 세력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지만 이런 파동을 통해서 돈의 흐름을 읽어가면서 아, 이 한 번은 끌어올리겠구나, 그렇게 파악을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에 매매하지 말라는 이야기도 많이 있죠. 투자 격언 중에 하나인데, 그만큼 우리가 이제 개미들이 알 수 있는 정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뭐 세력 입장에서는 정보와 동시성을 가질 수는 있습니다. 먼저 알기도 하고, 그죠? 뭐 분석 능력도 뛰어나고 그런 것을 분석해서 이제 들어오는 거니까 동시성을 가지는 거지만, 개미들 입장에서는 정보를 나중에 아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알고 보니까 그런 뉴스가 있고 그런 정보가 있더라. 그 뉴스가 그때 나오는 거죠. 나중에 뭐 주가 급등하고 나서 세력은 그 전에 들어와 있는 거고. 그래 개미들 입장에서는 정보가 좀 우리 입장에서는 한 발 늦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차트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괜찮은 거죠. 작년 오월 달에 이제 지분 투자를 해서 경영권을 확보했다는 소식과 함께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고, 그래서 빠졌죠. 그래서 흘러내리면 사실은 좀 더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슬슬 흐르면서 끌어올렸어요. 그 최근에 또 거래량이 또 들어오면서 그 장기 이평선 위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그런 형국. 그래서 이거는 한 번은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만한 거죠. 우리가 이제 백 퍼센트일 수는 없어요. 뭐든지. 그렇지만 확률을 계속 높여가는 겁니다. 어, 지금 여기서도 이제 사백사십팔 선 이제 지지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조만간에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이제 사백사십팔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좀 더 보수적으로 본다면 백십이 일선, 이게 파란 게 이제 백십이 일선이거든요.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그 기준으로 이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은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어서 들어왔던 물량이 잘 들어온 거거든요. 그리고 저 앞에 있는 매물까지 계속 다 소화를 한 겁니다. 이게 한번 들어왔죠. 이 앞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이어서 집중되어 있습니다. 한번 올리면서 이 앞에 매물 소화, 다시 한번 더 올리면서 이 앞에까지 매물, 전고점 영역까지 매물 다시 소화. 그런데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끌어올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준비를 하고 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도 계속 관련 정보들이 있거나 자료가 있으면 계속 언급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음봉으로 떨어지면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왜 우리가 음봉일 때는 매수를 하지 않습니까? 방향성 자체가 하락 방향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매매를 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실력이 늘면 그때 음봉일 때 우리가 매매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실력이 충분해질 때 그때 하시고, 웬만하면 양봉일 때 매매하시길 좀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어, 주가가 싸다고 해서 비싸다고 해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기대감으로도 투-, 투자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런 자리는 우리가 이제 기대를 하는 자리죠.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이왕이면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런 기대감으로 품고 있는 자리고, 그런데 여기에 딱 돌아 들어서는 자리, 여기 이제 이것을 확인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 방향성이 나오는 자리. 그래서 상승 방향성이 나오면 우리가 매수를 하는 거고, 하락 방향성이 나오면 매도 또는 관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대감으로 투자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은 좀 더 기대, 기대를 해야 되는 자리죠. 기대. 그래서 음봉으로 떨어지면 우리가 매매하기는 좀 곤란하고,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아갈 때, 아니면 아예 이백이십사 일선 위로 올라갈 때, 그때가 어, 좀 더 편안한 자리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총선이 끝나고 또 다양한 변화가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도 체크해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좋은 종목 있으면 계속 언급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추천도 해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많은 관심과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이 저희 채널이거든요. 주식왕 장보고 채널인데, 저 창원고래가 앞으로 이 채널에서 꾸준하게 영상을 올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계속 만날 수 있으니까요. 뭐 다양한 관점에서 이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매도적인 관점, 매수적인 관점, 또는 추천적인 관점. 뭐 추천적인 관점에서 좀 더 많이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과 함께 하시면 다양한 투자 정보도 얻고 또 투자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뭐 주변에 도움이 된다면 공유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